비전 스파이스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. 응? 어? 어? 잠깐만! 잠깐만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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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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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걸 봤어! <laughs> 이걸 봤다고? 야! <laughs> 진짜 대박이다. 아니, 아니 아까 그 잠시 그 창 떴을 때 그 왼쪽에 그 뭐야 포켓몬 하나 쓱 보였는데, 아니 뭔가 저, 저런 센터라 포켓몬 있었나 싶어가지고 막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 뭐지? 하면서 빤히 쳐다봤는데 뭔가, 뭔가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한번 가봤는데 와! <laughs> 이로치가! <laughs> 진짜 이거는 어떻게든 게임 프릭에서 이로치 놓치게 하려고 막 멀리 이렇게 띄운 건데, 저 같은 광인이 이렇게 발견한 거죠. 아, 미쳤다. 진짜 <laughs> 미쳤다. <laughs> 이걸 진짜 본다고? 와, 진짜 그 사이에 진짜 본 것도 진짜 대단하다. 아, 여러분, 이게 바로 이로치 장인입니다. 이게 바로 이로치 장인입니다, 여러분. 잠만보는 막 여기서 막 잠자기 이런 거 하려나? 잠만보는 근데 왠지 비전 스파이스 하나 줄 것 같아요. 잡았죠? 이 아타입이라 가지고 생각보다 빨리 잡혔어요. 아, 역시 우리의 무쇠손. 무쇠손 진짜 최고다. 진짜 얘로 진짜 레이드 완전 우려먹고 있어요. 무쇠손 안 키웠으면 어쩔 뻔했어요. 이렇게 두 마리 잡고. 아, 요새 비전 스파이스가 모자라가지고 이로치 잡을 때 계속 아껴서 쓰게 돼요. 아, 그쵸. 얘는, 얘는 스파이스 줄 줄 알았어. 짭짤 얻었고요. 어? 근데 방금 뭔가 색깔이 아닌가? 뭐지? 잘못 봤나? 어! 어! 오! 오! 와, 이거 뭐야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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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뭐야! 아니, 그 이로치, 이로치 안 떴었는데? 이로치 이펙트 안 떴었는데? 아, 미쳤다!
감상해볼게요. 얘들 조합 한 삼 년 걸린 것 같아요. 다 모아놓고 보니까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우리 먹고자. 아, 귀여워. 진짜 잘 먹게 생겼다. 근데 이 조그만한 애가 얼마나 많이 먹어야지 잠만보가 되는 걸까요? 우리 잠만보 배가 진짜 커요. 배가 사람 하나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아까 못 알아봐서 너무 미안해 잠만보야. 나한테 와줘서 고마워. 우리 아보. 아보는 한 이 년인가 전에 잡아가지고 오랜만에 보니까 잡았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. 우리 로켓단의 아보크. 아보크는 여기 가슴 쪽에 문양 색깔도 좀 파란색으로 바뀌어가지고 생각보다 이뻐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이로치들을 잡아봤어요. 놓칠 수도 있었던 이로치는 귀신같이 잡고, 대놓고 이로치를 보여주는 거는 또 귀신같이 몰라왔던 그런 헌팅이었지만 진화트리를 완성하게 돼서 너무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로치 기운 많이 받으셔가지고 이로치 많이 많이 잡으시길 바래요. 그러면 또 우리는 다음에 봐요. 안녕.